일단 러시아어는 끼릴 문자를 쓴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총 모음 열 개, 자음 스물한 개, 그리고 기호라는 애가 있네요. 기호 두 개, 그래서 총 서른세 개의 문자로 되어 있어요. 이 기호 아이들은요, 음, 발음을 이렇게 해주세요 라고 나타내는 아이들이에요. 따로 소리, 음가를 가지고 있지는 않지만 이 아이들이 있음으로 인해서 앞에 오는 자음이 소리가 바뀝니다. 이 아이들도 찬찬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럼 먼저 첫 번째 알파벳 아입니다. 여기에 나오는 알파벳 순서는요, 사전에 나오는 순서대로 제가 배열을 했습니다. 여기, 여기 아라고 써져 있죠? 이거는요, 우리 한글에 기역, 니은, 디귿 이렇게 글자마다 이름이 있어요. 명칭이 있죠. 바로 명칭이에요. 그리고 요 앞에 있는 거는요, 발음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명칭이고 여기는 발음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먼저 아입니다. 아. 여기 위에 있는 건요, 활자체, 인쇄체예요. 그런데 이제 러시아 사람들은 필기체를 써요. 그래서 우리도 필기체를 알아야 해요. 우리가 필기를 할 때도 필기체가 필요하고요. 러시아 사람이 뭐라고 썼는지 알아볼 때에도 필기체가 필요하기 때문에 필기체도 같이 연습을 할 겁니다. 쓰는 거는요, 영어의 A랑 비슷합니다. 이렇게 내려오셔서 여기에 물결 표시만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소문자는 그냥 A처럼 써주시면 됩니다. 또는 이렇게 올라가셔서 산을 만드신 다음에요, 위로 올라가서 리본을 만들어 주시는 방법도 있어요. 이 상태에서 바로 올라가서 리본. 이렇게 생긴 아이도 필기체 아입니다. 소문자는 똑같이 이렇게. 원어민 어떻게 발음하는지 들어보도록 할게요.
아, 아, 아.
네, 잘 들으셨죠? 그냥 이 아이는 아라고 발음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철자 베입니다. 베. 한국말로 써져 있는 건 그냥 배인데요. 러시아어로 발음을 해주실 때는 아래, 아래 입술과 윗 입술이 부딪혔다가 떨어지면서 나는 소리예요. 베.
베, 베 이렇게 입술을 안으로 넣어주세요. 음, 이렇게 음, 그 상태에서 베, 베 이렇게 소리를 뱉어내듯이 발음을 해주시면 됩니다. 발음은 브, 브, 브 발음이고요. 우리 필기체 써보도록 할게요. 먼저 우리 배불뚝이 먼저 그려줄 거예요. 배불뚝이, 배불뚝이, 배가 이렇게 나왔어요. 그 다음에 위에 지붕이 있죠. 그래서 지붕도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소문자는요, 올챙이 그림인데요. 오른쪽에서 원을 시작해서 꼬랑지 이렇게 그려주시면 소문자 베, 베가 됩니다. 발음 들어보도록 할게요.
Б, Б, Б,
네, 잘 들으셨죠? 브, 브, 브라는 이제 베라는 철자였습니다. 이 브 발음하실 때 여기 목소리가 울려야 돼요. 그래서 목에다 갖다 대시고 목소리가 울리는지 아닌지 한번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 다음은요, 외입니다. 외. 이 아이는요, 앞에 있는 아이하고 비슷하지만 소리는 전혀 달라요. 윗 이를 아래 입술로, 아래 입술을 자, 살짝 이렇게, 이렇게 깨물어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외, 외. 그래서 여기 써있죠? V, 영어의 V 발음처럼 난다고. 그래서 외, V, V, V 발음입니다. 필기체는요, 내려가셨다가 위에 머리 하나 그려주시고 그 다음 아래 배를 하나 그려주시면 돼요. 그래서 외, 외. 소문자는요, 아래에서 시작해서 쭉 올라오신 다음에요, 다시 내려오시고 아래에서 이렇게 동그랗게 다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먼저 대문자입니다. 내려가셨다가 올라오시면서 머리 그려주시고요. 그 다음 배불뚝이. 이게 대문자 외이고, 그 다음 소문자는요, 아래에서 위로 올라오셨으면 다시 내려와요. 내려오셨다가 동그라미. 이게 소문자 외입니다. 발음 들어보도록 할게요.
В, В, В.
네, 잘 들으셨나요? 윗니를 이렇게 입술을 깨물어 주면서 브, 브, 브 발음을 해주시면 됩니다.